좋은 소파를 고르는 기준, 자코모를 알려드릴게요. 자코모는 소파를 만들어 왔지만 사실 기준을 만들어 왔죠.
좋아 보이는 건 많지만 자코모의 기준은 시간이 지날수록 차이가 느껴지는 것. 견고함의 첫 조건은 시간을 견디는 거죠. 자코모만의 레시피로 완성한 프리미엄 가죽.
좋은 가죽은 만져만 봐도 퀄리티가 느껴지죠. 소파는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겠죠.
프레임은 견고하고 내장재는 탄탄하게.
자코모는 눈에 보이지 않는 구조에도 진심을 담아냅니다. 앉아만 봐도 진심을 느낄 수 있죠.
그리고 이렇게 미세한 구조 하나까지도 꼼꼼하게 설계한 편안함까지.
자코모가 견고하다는 건 품질도 편안함도 오래 간다는 말이죠.
좋은 소파를 고민할수록 자코모는 더 분명해진다는 사실. 자코모는 소파의 기준을 만들어갑니다.
이제 어떤 소파를 선택하실 건가요?
소파는 결국 자코모.